조금만 하면 되겠다, 야. 가까이 서서 가까이 서서 정다웠던 그날을 생각해봤어. 외로워져서 외로워져서 내 이름을 불러보았어. 흘러내리는 흘러내리는 뜨거운 눈물을 너는 모르겠지만 단 하루라도 단 하루라도 너를 잊을 순 없었어. 불러본다고 불러본다고 내가 돌아올 수 있을까. 후회스러워 후회스러워 정말 너를 사랑했는데. 생각해봐줘 생각해봐줘 지금도 나를 잊지 않고 있는지. 그러길 바래. 그렇다면 내 품으로 돌아와줘요. 불러본다고 불러본다고 내가 돌아올 수 있을까. 후회스러워 후회스러워 정말 너를 사랑했는데. 생각해봐줘 생각해봐줘 지금도 나를 잊지 않고 있는지. 그러길 바래. 그렇다면 내 품으로 돌아와줘요. 내 품으로 돌아와줘요. 내 품으로 돌아와줘요. 차렷 경례. 자, 장다리꽃 품바고요. 저희 한 몇 곡만 제가 올리고 갈 거예요. 그래서 이야기는 길게 안 깔 거예요. 자, 노래 바로 주세요.
안 올 거면서 안 올 거면서 온다는 약속은 왜 했나. 떠날 거면서 떠날 거면서 사랑한다는 말은 왜 했나. 이별당한 내 마음에 눈물이 흘러내리고 이제 와서 잊으라니요. 가슴이 찢어집니다. 안 올 거면서 안 올 거면서 온다는 약속은 왜 했나. 믿으라면서 믿으라면서 온다는 약속은 왜 했나. 떠날 거면서 떠날 거면서 사랑한다는 말은 왜 했나. 바보처럼 속고 또 속고 나 혼자 눈물 흘렸네. 이제 와서 잊으라니요. 가슴이 찢어집니다. 안 올 거면서 안 올 거면서 온다는 약속은 왜 했나. 나쁜 사람아 나쁜 사람아 내 모든 걸 가져간 사람아.
흥남부 돌아 돌아 국제시장 돌고 돌아 소리내어 울었네 소리내어 불렀네 당신을 찾아 헤맸네. 반짝반짝 반짝이는 항구의 작은 별들아. 감사합니다. 우리 엄마 계신 곳까지 나를 데려가다오. 영동다리 강가 위에서 남포동 뒷골목에서 자갈치 아줌매가 목 놓아 부르는 이름 엄마 엄마 엄마를 찾는 자갈치 아줌매. 흥남부 돌아 돌아 국제시장 돌고 돌아 소리내어 울었네 소리내어 불렀네 당신을 찾아 헤맸네. 반짝반짝 반짝이는 항구의 작은 별들아 우리 엄마 계신 곳까지 나를 데려가다오. 영동다리 강가 위에서 남포동 뒷골목에서 자갈치 아줌매가 목 놓아 부르는 이름 엄마 엄마 엄마를 찾는 자갈치 아줌매. 영동다리 강가 위에서 남포동 뒷골목에서 자갈치 아줌매가 목 놓아 부르는 이름 엄마 엄마 엄마를 찾는 자갈치 아줌매 자갈치 아줌매. 차렷 경례. 잠깐만요. 나 뭐 하나 궁금해서 아무리 내가 노래 아 끈을 다루셨구나. 뭐가 궁금해서. 어? 아 오빠 들어가시면 아 올라오면 안 돼. 여기 오면 경찰이 잡아가 저리 가. 쇠고랑 차이고 올라오면.
이거
아 말해도 다 들려. 어떻게 여기까지 오니라고 애를 써. 나 궁금해서 한번 내가 쳐다봤어요. 지금 뭔가 싶어서 가운데 내려왔길래. 아, 어떻게 노래 들을만 하셔요? 응? 아, 이 정도면 괜찮아요? 응? 지금은 내가 노래를 못해도 갈 수가 없어. 그 다음 공연자들을 봐야 되니까, 그쵸? 응. 자, 노래 또 주세요. 응. 아휴, 재밌네. 재밌어요. 사람들 많이 오니까 재밌네. 응. 자, 여기 이 중간 저희 지금 여기 이렇게 색 표시돼 있잖아요. 아무리 흥나시고 기분 내시는 건 좋은데 저희들도 좋아요. 같이 박수 쳐주시고 춤 춰주시고 이건 정말 저희들도 행복한 일인데 저희들은 또 다른 이렇게 공연을 하면 다른 또 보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이 안에만큼은 안 들어오시는 게 저희들한테도 도움이 되는 거예요. 왜냐면 영상도 찍고 있고 다른 분들 보시는데 방해도 되고 굉장히 신경이 쓰여서 공연을 제대로 할 수가 없어요. 그거 가지고 또 실갱이 하면 기분 나쁘시잖아. 그러니까 아예 그럴 소지를 안 만드는 게 서로 좋을 것 같아. 그래야 우리도 마음 놓고 공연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부탁드립니다. 거짓말인가 정말인가요? 날 두고 가신다는 그 말이 기왕에 가시려거든 내 가슴에 남아있는 정마저 가져가야지. 처음에 왜 몰랐을까 이렇게 끝나는 것을. 속 다르고 겉 다른 당신 마음 주고 정든 게 바보였구나. 사랑한 내가 바보였구나. 정든 게 바보였구나. 사랑한 내가 바보였구나. 거짓말인가 정말인가요? 날 두고 가신다는 그 말이 기왕에 가시려거든 내 속에 남아있는 눈물도 닦아야지. 전에 몰랐을까 이렇게 끝나는 것을. 속다리고 헛다른 당신 마음 주고 정든 게 바보였구나. 사랑한 내가 바보였구나. 전에 몰랐을까 이렇게 끝나는 것을. 속다리고 헛다른 당신 마음 주고 정든 게 바보였구나. 사랑한 내가 바보였구나. 경례. 아이고, 제가 이제 노래 못 곡 올릴 수 있는 시간은 다 됐어요. 이제 우리 캔디 언니 나오시 한 곡 더? 자, 하나 더 불러도 되나 봐요. 자, 제 노래 한 곡 더 들으셔요. 예? 예. 자, 하나 주셔요. 엿? 좋지! 그 듣던 좀 반가운 소리네. 언니 저기 오빠 엿 좀 주세요. 내 이름 달고 한 2만 원어치 사면 좋겠다. <laughs> 자, 노래 하나 주세요. 엿 필요하신 분들은 좀 사주세요. 저 노래 하나 할 동안에. 예? 돈 내서 흔들면 갈게요. 달려갈게. 우리는 엿 파는 게 중요하거든. 감사합니다. 구름을 춤추고 해운대의 바람 또 그렇게 지나가는데 솔밭길을 걷던 우리들의 사랑 얘기가 파도에 밀려 사라지네. 하얀 노래 앞에 사랑해란 글씨를 쓰며 영원히 날 사랑한다 맹세하던 그대, 널 사랑해. 떨리는 내 입술에 키스했던 너 보고 싶은 사랑 추억 속에 그대 해운대의 사랑이여. 푸른 물결 춤추고 물새 날아드는 해운대의 밤은 또 그렇게 지나가는데 솔밭길을 걷던 우리들의 사랑 얘기가 파도에 밀려 사라지네. 하얀 모래밭에 사랑해란 글씨를 쓰며 감사합니다. 영원히 날 사랑한다 맹세하던 그대 널 사랑해. 떨리는 내 입술에 키스해주던 너 보고 싶은 사랑 추억 속에 그대 해운대의 사랑이여. 보고 싶은 사랑 추억 속에 그대 해운대의 사랑이여. 차려 경례. 아이고, 사랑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저희 명품 품바 캔디언니.